세월호 특별법 시행령 개정 등을 위해 40만 명의 서명을 받은 희생자 가족들이 청와대에 이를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에 모인 시민들이 불법 집회를 했다면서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학교 인근의 용산 화상경마장을 개장한 한국마사회가 값싼 입장료와 사은품으로 사행성을 조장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환경을 해치지 않기 위해 고급 레저시설이 되겠다던 용산 화상경마장은 2,000원짜리 입장표를 발행하고 있었습니다. 주한미군의 탄저균 배달 사고가 발생한 지 두 달, 사고가 알려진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정부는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탄저균 사고 해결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제주 해군기지 건설을 막기 위한 강정 생명평화 대행진이 시작됩니다. 강정 지역 주민들과 시민단체들은 오늘 행진 일정을 알리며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